짱구야, 거긴 포켓몬빵 있냐?
그건 잘 모르겠네요.
하, 포켓몬빵 나만 없어. 아니 이건 고양이 포켓몬 랜덤 박스? 이게 뭐야? 다 팬텀이잖아. 이 녀석들을 보고 있자니 이 년 전 그날의 악몽이 떠오르고 말았어요. 제가 처음 쓰리디펜을 잡고 이 팬텀을 만들기 시작한 그날이요. 아 잠깐, 오늘 영상은 팬텀 메타몽으로 바꿔버리기. 대헷? 그날이 기억나요. 그때쯤 저는 인형 뽑기에 미쳐 있었어요. 그런 건 상술이라고 무시했었는데 한두 번 뽑다 보니 손맛에 중독되어 버렸죠. 엄청 큰 야돈도 뽑았어요. 조카에게 뺏겼다. 이상해 씨가 정말 귀여웠어요. 나와 인연이 아니었다. 팬텀은 꼭 뽑고 싶었어요. 세상 약오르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는 보라돌이. 세상을 향해 빙엿을 날려줄 것만 같았죠. 근데 너 왜 자꾸 떨어지는 거니? 여태 인형 뽑기를 하면 전 항상 흑자였어요. 그런데 팬텀을 뽑기 시작한 그날부터 전 적자가 되었어요. 그렇게 적자 생존을 한 저는 인형 뽑기를 끊고 피규어를 직접 만들기 시작했답니다. 짜잔! 다 갈고 왔어요. 이 뿔들을 하나하나 다 조져버리느라 제 손톱까지 갈아버렸지 뭡니까. 쓰리디펜 유튜버에게 손톱 깎기는 사치입니다. 요 짝대기들은 펜타몽의 통통한 혀를 만들기 위한 토대인데요. 마치 숙취에 찌들어서 무지개 토레이를 하고 있는 제 모습 같네요. 아니, 토가 왜 이렇게 나풀나풀거려? 증거인멸을 시도합니다. 후후, 다행이네요. 더러운 토사물의 흔적은 이제 보이지 않아요. 대신 통통하고 깨끗한 혀만 남아 떨어졌네요. 이런, 저의 혀점이 드러나 버렸군요. 괜찮습니다. 떨어진 김에 다듬기 힘든 뒷부분을 먼저 다듬어주고 붙여줄게요. 휴, 혀 갈라쇼도 해주면 좀 더 미끄럼틀 같아졌습니다. 저는 혀캣몬을 좋아합니다. 이름마저 귀여운 큐티 네루미, 그리고 미끄럼틀 혀를 가진 팬텀. 혀가 뭔가 오동통한 것이 한 번쯤 집어보고 싶게 생겼습니다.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건강하고 깨끗한 혀를 위해 백태 제거도 해줍니다. 두 번 잡아보기. 그리고 메타몽이지만 팬텀 같은 눈을 라이터로 조져가면서 다듬어주고 미소 짓는 입술도 만들어줍니다. 이 팬텀을 연습용으로 산 아주 저렴한 필라멘트로 만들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색상이 얼룩덜룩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혀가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얼른 메타몽을 만들어서 혀끄럼틀을 태워볼게요. 메타몽 만들기는 아주 쉽습니다. 먼저 어릴 때 그림 일기에 제일 많이 그렸던 구름을 그려줍니다. 이제 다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니 이건 단... 단대기? 좀 더 흐물텅한 액체 괴물 느낌으로 성형해줄게요. 만득이라고 아시나요? 라떼는 말이죠. 액체 괴물 대신 만득이가 국룰이었습니다. 만득이가 뭐냐면 고무 인형인데 속에는 밀가루 같은 하얀 가루로 가득 차 있어요. 속에 뭐가 들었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꼭 만득이 가지고 놀다가 터트려버린 사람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저예요. 눈치 채셨겠지만 제 최애 포켓몬은 피카츄입니다. 엄마가 어릴 때 사준 피카츄 인형이 제 애착 인형이었던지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메타몽 목소리를 듣고 기억이 조작되어 버렸습니다. 넌 나의 일 번지. 사람도 그렇습니다. 좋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은 잘생기고 이쁜 사람으로 기억이 조작되는 경우가 있죠? <laughs> 제 목소리 좋아요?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상상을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대헷.